어, 버려. 우와.
좋아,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고급 주택가 맨날 갈 때마다 먹을 거 없어서 내가 뭐라고 하는데. 여기 네 명이요? 어이구. 그렇다면 묘지 어떤가요? 다 얘야. 얘가 몇 명이야? 이 캐릭터가 사기인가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몰라요.
타겟 확인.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파밍, 파밍, 빠르게 파밍. 파밍 어떤가요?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파밍 어떤가요? 무기 어떤가요?
좀 더 만들어보자.
어, 버려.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묘비조차 없었어.
난 네 친구가 누군지도 몰라. 알고 싶지도 않고. 혼잣말 하지 마. 어, 가면.
좀 더 만들어보자.
오케이. 뭐 먹은 게 있어야 만들지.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어, 그런 거 같아. 내가 봐도. 어, 요리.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그렇구만. 음흠. 마늘빵.
좀 더 만들어보자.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마늘빵이 좋아? 이게 좋아? 이게 더 좋아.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묘비조차 없었어.
그렇구나. 보급상자 어디? 여긴 없네. 연못? 근데 보라색인데 저거 욕심내지 않을까? 다른 친구들이? 아마도.
언제 터질지 궁금해? 미안하게 됐어.
오케이. 컷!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이들도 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도망가요, 도망가요. 내 아래에서 싸운다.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군.
확인이요. 이건 뭐야? 우와. 헉! 이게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갑자기.
좋아, 이길 수 있어.
갑자기 내가 이런 방어구를?
쉬는 동안에도 긴장을 유지해야 해.
나와 어울리지 않는 방어구 뭐야? 몰라. 여기 고급주택가에 보급상자 하나, 보라색이요.
살았겠지?
저거를 먹읍시다. 여기 있네.
뭐가 들었으려나?
Wow, good job. 그러면은 그래, 동물이 어?
행복한 가족이 살았겠지?
사람 있다고? 네. 헉.
투척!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 사람이 있는데? 위로 올라갔나요? 여기 안에도 있다. 그치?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빗맞길 기도하라고. 적당한 걸 골라보자.
도망가요? 바로 옆에 있거든?
나에게 기도할 자격 같은 게 있을까?
아, 보라색이 아니라 파란색이었어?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런, 속았네.
그럴듯하게 포장해뒀군.
하지만 훨씬 좋은 거죠. 버리는 거는 이런 데다가 몰래 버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했죠? 보급박스. 넌 내 거야.
뭐가 들었으려나?
일단 챙겨. 뭔지 모르겠지만. 내 옆에 사람
모래 때문에 이동하는 게 불편하군.
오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가요?
꽤 비싸 보이는 집들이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다가 미리 설치를 하고 빅피처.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큰 그림 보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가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아직 없네. 아니, 아직 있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박터지게 싸워들?
뭔가 설치하기에 좋은 것이군.
오버하는 거요. 그러지 마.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싸워. 지금 요 아래쪽으로 가야 될 것 같지? 번화가 쪽은 막힐 것 같아. 그치? 네, 고급 주택가로 갈게요. 확인이요. 아예 그냥 공장으로 가는 건 어때? 근데 공장에서 이것도 막히면은 그때 답 없거든? 공장 갔다가 공장이 그거 빠지면은 묘지로 도망가지? 그럼 묘지로 도망가서 도망을 못 가요. 묘지에서 숲으로 못 갑니다. 그냥 여기 있는 게 베스트인 것 같아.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쵸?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남은 생존자 다섯 명. 여기 있다.
그럴듯하게 포장해뒀군.
와우. 어? 뭐야? 이거 버려. 일단 챙겨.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
오케이. 아무도 없네. 그러면 비교를 한번. 어? 뭐야? 아우, 깜짝이야. 씨. 아우, 씨. 어, 심장마비 오겠어. 씨. 이제 보급 왔나? 왔다. 엄마야. 아이고, 뭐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언제 터질지 궁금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어우, 뒤질 뻔했네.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는 없어.
엄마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오케이. 보라색? 엄마야, 이거 뭐야? 오케이. 이지. 시간 없어요. 아우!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언제 터질지 궁금해?
도망가요? 아까 항구에서 움직이지 말았어야 되는구나.
아플지도 몰라.
어이구야.
많이 아플지도 몰라.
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 빗맞길 기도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떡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단 둘. 나 어떡해? 뭘 어떡해? 어떡하지? 저 박스 열러 갈까?
투척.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는 없어. 뭐가 들었으려나?
빨리 버려. 이. 바꾸고 버리고 깔아.
어차피 바다는 막혀 있겠지.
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여기요? 여기가 거기에요? 그런가 봐요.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저 친구 레벨이 십사예요.
빗맞길 기도하라고.
도망쳐 보시죠.
도망가요. 여기서 일 번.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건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는 없어. 훌륭한 자원이건.
이건 뭐야? 바꿔 바꿔 바꿔. 오케이. 그 다음 바꿀 거 없지? 네, 없는 것 같아요.
훌륭한 자원이건.
이건 있어. 이미 있어. 어, 버려. 우와.
좋아, 이길 수 있어.
오케이.
투척.
좀 아플 거예요.
뭐라도 들었겠지.
오케이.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눈앞을 피하라고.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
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일 번.
트랩 설치는 다른 곳에서 하자.
모두 멈추세요.
적.
도망쳐 보시죠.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하.
이 악물고 버틸 걸 그랬어.
말도 못할 정도로 그냥, 말도 못할 정도로 그냥 초집중을 하였으나 이게 안 되네. 이게 안 돼. 안타깝습니다. 그냥 기본 공격을 했어야 되나? 너무 안 때렸나? 이게 싸움을 워낙 안 하다 보니까 대인전에 대한 뭐가 없네요.